자, 본 복습교재 사십칠 번 문제입니다. 어, 수직선 위에서 원점에서 출발을 해서 오 초 동안 움직이는 두 개의 점 P와 Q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각각 이렇게 나와 있어. 이게 T초 후의 위, P의 위치, 이게 T초 후의 Q의 위치야. 어, P와 Q 두 점 사이에 거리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순간, 그 순간에 점 P의 속도는? 하고 물어봤어. 자, 우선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P의 위치에서 Q의 위치를 빼요. 그 다음 빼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거기서 절대값을 씌우셔야 돼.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했으니까. 되셨나? 자, 왜냐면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봐. 점 P라는 녀석이 이의 위치에 있어요. <clears throat> 점 Q라는 녀석이 삼의 위치에 있습니다. 그러면 P와 Q 사이의 거리는 몇이야? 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. 근데 이때 P의 위치에서 Q의 위치를 그냥 마냥 빼기만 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? 사이의 거리라는 건 양수 개념입니다. 빼신 다음에 절대값 꼭 붙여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일이야. 됐니? 자, 그래서 이번 것도 마찬가지야. 우리가 P의 위치에서 Q의 위치를 가지고 뺍니다. 그리고 절대값을 씌워요. 그게 P와 Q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야. 너에서 너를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운다고. 자, 요게 P와 Q 사이의 위치. 아, P와 Q 사이의 거리. 다음 이 녀석 갖다 식 정리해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피큐 사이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거는 P와 Q 사이의 거리가 가장 클 때, 사이 거리가 가장 멀어져 있을 때, 어, 그때 T가 몇인지 그거부터 우선 우리는 찾아내야 되는 거다. 그래서 어, 이만큼 이걸 우리 선생님이 뭐 에프티 정도로 잡고요. 에프티 그래프를 그려낸 다음에 거기다 나중에 절대값을 씌워서 피큐 사이의 거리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어, 우선 에프엑스 미분합니다. 에프티 미분합니다. 미분하시면 자, 삼으로 묶어서 인수분해 마무리하시면 이렇게 되지? 자, 따라서 F'이라는 녀석은 일이랑 사를 끊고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지는 녀석이야. 그럼 F 녀석은 일과 자, 사를 기준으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경향을 갖게 되겠죠. 다음, 자, 일에서 함수값, 그러니까 즉 극대값부터 구해보시면 직접 계산해보셨을 때 이분의 십일이 나옵니다. 에프 일 계산해보시면 그 다음 어, 에프 사 극소값 계산해보시면 마이너스 팔 나와요. 음, 그 다음 한 가지만 더. 여기 그 t값이 영과 오 사이 범위라고 했지. 영부터 오까지라고. 자, 그 사이 범위만 보자라고 했기 때문에 각 끝점에서 함수값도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요. 어, 요 사이 거리에다 t 대신에 영 갖다 집어넣으면 그때 영이죠. 그러니까 x축이 여기에 그어져야 되는 거야. 됐나? 그 다음 t 대신에 오를 갖다가 집어넣으면요, 그때 나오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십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요. 그럼 선생님이 x축을 요 위치에다 이렇게 그어야 돼. 왜? 다시 한번 에프티에는 t 대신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니까. 그러니까 에프티 녀석이 영 콤마 영을 지나야 되니까. 됐죠? 자, 에프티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녀석이야. 그래서 <clears throat> 좀 더 보기 좋게 에프티 녀석을 따로 떼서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진다고. 영부터 오까지인데 오가 여기거든? 이게 에프티야. 됐죠? 자, 그럼 이 에프티에다 절대값 붙여보겠습니다. 그럼 축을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던 게 접해서 위로 올려가야 되겠죠. 영과 오 사이 범위로 우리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돼. 왜? 원래 아래쪽에 있던 거 꺾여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, 그지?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다음 요 지점이 일이니까 일을 넣었을 때 값이 이분의 십일이잖아요. 여기가 이분의 십일. 그 다음에 사를 넣었을 때가 마이너스 팔이었다. 그럼 그거 절대값 씌우면 거꾸로 위로 뒤집히면서 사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팔이 돼야 되는 거지. 다음 여기가 오야. 오가 한 여기쯤 있었던 거라고. 이게 에프티의 절대값 붙인 거야. 즉 피큐 사이의 거리가 이런 겁니다. 그럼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t가 몇일 때 어, P랑 Q 사이의 거리가 가장 멀어지니? 그러니까 피큐 사이의 거리가 가장 크니? t가 사일 때지? 자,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t값은 사야. 즉 사 초 때 P와 Q 사이의 거리가 가장 멀어진 겁니다. 사 초 때 문제에선 P의 속도 구해주세요 라고 그랬지. 자, P의 위치가 이래. t세제곱 마이너스 오티제곱이라고. 그럼 P 녀석의 속도는 미분하셔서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 티죠? 우리는 t가 사일 때 이 녀석의 속도를 원하고 있으니까 이거 t 대신에 사만 갖다가 집어넣으시면 그게 답이 되시는 겁니다. 사 집어넣어 주시면 삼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사십 계산하면 사십팔이죠? 즉 답은 팔입니다. 사십팔에서 팔 빼셔서 정답은 사 번. 끝.